네, 앞서 보신 것처럼 기후위기는 이미 부산에도 현실이 됐습니다. 지난 2020년 집중호우 때 큰 피해를 본 뒤 각종 시설물 보완 등 재해 예방 사업도 시작이 됐는데요. 잘 진행되고 있는지 취재기자와 함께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김아르내 기자 스튜디오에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자, 최근에 이제 서울 중부지방 집중호우 원인으로 역시나 이제 기후변화를 꼽고 있습니다. 부산도 지금 뭐 그 영향을 이미 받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지난 8일 서울 동작구에는 시간당 140mm가 넘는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졌는데요. 하루 강수량만 380mm를 넘어서 관측이 시작된 1907년 이후 115년 만에 최고 기록을 작성했습니다.
예.
유희동 기상청장은 이때 상황을 기후변화가 아니고는 설명할 수 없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예, 예.
서울만의 얘기는 아닙니다. 부산도 하루 80mm가 넘는 비가 내리는 호우 일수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불과 2년 전에 부산에도 시간당 80mm가 넘는 폭우가 쏟아져서 지하차도 차 안에 있던 시민 3명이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그랬었죠.
전문가들은 지구온난화로 대기가 머금을 수 있는 수증기량이 늘고 이 수증기에서 한꺼번에 많은 비가 내릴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고 말하는데요. 특히 산과 바다가 인접한 부산은 만조 등이 겹치면 폭우로 피해가 더 커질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예. 기후변화로 인한 피해들이다라는 것을 이제 자명한 것이고요. 또 특히나 부산은 말씀하신 대로 해안가, 만조 때문에 이제 저지대 침수가 또 심해질 수 있으니까 특별히 더 주의를 해야 될 텐데, 실제로 부산의 이런 재해 예방 사업들 준비도 하고 있고 또 시행도 하고 있죠. 어떻던가요?
네, 부산도 2020년 집중호우 때 시간당 80mm 이상의 비가 내린 바 있습니다. 동천이 범람하고 저지대가 침수하는 등 각종 피해가 발생했는데요.
예.
기후변화로 이런 국지성 호우가 잦아지고 그 빈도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맞춰서 부산시도 각종 예방사업을 벌이고 있는데요.
네.
온천천 일대 저지대에 배수 펌프장을 짓거나 기존에 있던 펌프장 용량을 늘리고 있습니다. 또 금정구 일대 빗물을 저장하는 우수 저류지를 짓겠다는 계획도 마련했는데요. 도심 침수를 분석하는 통합관리 시스템을 마련하고 재해정보 지도를 제작하기도 했습니다.
예.
이렇게 침수 피해 예방에 들어가는 예산만 10년 동안 1조 3천억 원에 달합니다.
지금 뭐 하나하나씩 보면은 펌프장 용량도 늘리고 있고 산사태를 위기 조기에 이제 알려주는 시스템도 마련되어 있지 않습니까?
네네.
여러 가지 이렇게 예산은 많이 투입되고 시스템도 만들어졌음에도 그럼에도 이제 피해가 우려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지적들이 따르고 있습니다. 어떤 것들입니까?
네, 안타깝게도 이런 사업에도 피해를 우려하는 목소리가 여전한데요. 수도권과 중부지방에 머물렀던 정체전선이 많게는 시간당 140mm 이상의 비를 뿌렸죠. 비슷한 수준으로 부산에 비가 내리게 되면 감당할 수 없을 거라는 지적이 나온 겁니다.
이 정도 양이면은 부산도 지금 시스템으로는 막을 수 없다라는 거네요.
예, 위험할 수 있다는 건데요.
예, 예.
도심에 이처럼 많은 비가 내리면 가장 중요한 건 도심 내부의 배수 기능입니다.
예.
하수관로로 물이 잘 빠져나가고 배수 펌프장에서는 흘러온 물을 하천으로 잘 빼내야 합니다. 또 도심지는 빗물을 받는 우수 저류시설에서 물을 저장하게 하는 건데요.
네.
문제는 이 시설을 지금 수준으로 보수하는 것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다는 겁니다.
부산은 시간당 105mm가량의 비가 내릴 때를 기준으로 예방사업 전체 얼개를 짜고 있는데요.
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서울에 140mm의 비가 왔죠. 단순히 수치만 놓고 봐도 설비 용량이 30mm 이상 부족한데요.
네.
여기다 부산 지역의 하수관로는 60% 이상이 노후 설비입니다. 2016년 이전에 설치된 하수관로는 시간당 70mm 정도를 버틸 수 있는데요. 새로 설치하는 시설의 용량뿐만 아니라 기존 시설도 보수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네.
부산시 전체 하수관로가 9,000km가 넘어서 공사 범위도 상당한데요. 현재 부산시에서 하수관로의 경우 긴급한 지역 10곳을 골라서 우선 사업을 벌이고 있습니다.
예.
국시비 1,880억 원을 투입하는데 이 밖에도 추가적인 사업들이 더 진행돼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전문가들은 갑작스러운 호우에 저지대로 물이 몰리고 바다 밀물때 하천 수위가 올라가는 부산의 지형적 특성에 맞는 시설을 종합적으로 마련해야 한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감당할 수 있는 양이라는 것이 있는데 이게 기후변화로 인해서 이렇게 이제 115년 만에 생각지도 못한 폭우가 왔으니까 그 예측치를 다 벗어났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미리미리 다시 점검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김아르내 기자와 함께했습니다.